자, 가자. 자, 상대 여러분들 저그입니다. 음, 저그고요. 어, 육 서치 후에 승리 미션 이만 원 미션이 걸려 있습니다. 음, 육 서치. 상. 자, 여러분 상. 야, 내 잘못? 여러분들 상대 여러분들 래더 십칠 승 일 패네요. 야, 에너. 예? 자, 상대 여러분들 래더 십칠 승 일 패의 저그를 만났네요. 이거는 조금 아닌데. 야, 이거 하필이면 이만 원 미션 걸렸을 때 이런 사람을 만난다고? 하필이면? 어? 하필이면 이때? 이번 판에? 아, 많이 골 때리네. 아니, 이거는 조금 유감스럽죠, 여러분들. 어? 아니, 야, 나 이거 막 골 때려버리네, 시방. 뭐야, 뭐. <laughs> 어우, 시께라, 에너, 이거는 뭐, 어우, 새끼라, 썸포야, 뭐, 쌈포야. 호호야. 에너, 베스필러, 에너, 가르통라를 조금 지었네요, 이 친구가. 투해처리 상태에서 말이죠. 음. 아, 이거 상당히 유감스러운데요. 호호야. 아, 이거 포즈 지어야 될 것 같은데, 사이즈가. 상대 전적을 봤을 때는. 그죠, 여러분들? 그려, 안 그려? 시방, 에너, 따까리, 오. 에너, 이거 잡히면 이게 노빵 난다. 야, 따, 야, 양반, 에너, 에너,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에너, 야야, 에너, 아, 나 이런 젠크, 에너, 짱크박. 깨우지가 되는, 깨라지는 마라탕 야또. 예? 아유. 길에 길에 길해지는 마라탕 야토 토도 쌈보야. 상당히 유감스럽네요. 그죠? 어호야. 어우, 시께랍 에너 뭐, 뭐 삼크바리 에너 어 로팡이 그냥 뭐 나크바린다라면은 호우. 어, 어, 길해지는 조금 마라 어 우저열포 삼보야 포 호야. 아, 하. 호호야, 오, 지키랍, 에너 러플라 삼, 에너, 에너, 풀라라 삼, 오호야, 에너, 에너, 뭐, 에너, 뭐, 에너, 뭐, 까, 시아야, 목이 좀 가고 있습니다. 맞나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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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호야, 호호야, 구칠삼육네. 에너, 조금 지려버릴 것 같네요. 어, 그죠? 조조종종조. 오호, 구칠삼육, 이거 뭐, 쉬라발루션입니까? 어? 오, 시크랍 에너럽 에너 퐁삼볼 에너 나이 나이 어 나이딸 삼보 호야 호호야. 어, 조금 지려버릴 것 같다고요. 영아 에너 영아들 해너 뭐 해너 뭐 짠. 오우 쉐게랍 삼보. 하, 이거 압박감 보통이 아닌데. 솔가말. 호호. 오우 쉐게랍.
호호. 호호. 호호, 제발 안 돼요.
원하는 바를 말.
연구 완료.
제라하. 내 생각은 제라하. 구름의 응원. 내 생각은 히타 불이 되리라.
업그레이드 완료.
같은 생각.
전투가 날 부른다.
제라하. 제라하. 구름의 응원. 구름의 응원.
내 목숨을
내 생각은 제라하.
호호.
내 생각은 구름의 응원. 불이 되리라. 길이 좌우.
아군 전사 파일럿 교전 중이 필요합니다.
호호.
원하는 바를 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에너 땡. 아, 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구름에 의해 제라 길이 정해졌다.
업그레이드 완료.
구름에 의해
미네랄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길이 정해졌다. 제라 길이 정해졌다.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생각은 구름에 의해 원하는 제라 내 생각은 원하는
아, 아, 에너 짱, 에너 짱, 에너 짱. <laughs> 래더 십칠 승 일 패짜리 에너 제아. 미션 성공.
에너 땡. 허허야. 어? 야, 여러분들 이 사람 졸라 잘하는 사람인데? 시청자분들? 이 배틀코드 알, 알거든 여러분들? 이 친구 내가 알기로 이천육백 이상 찍는 적으로 알고 있거든? 어? 이천육백 이상 저거인 걸로 내가 알고 있어요. 어, 전 시즌에 이천육백 이상이었어요 여러분들. 진짜다 여러분들. 농담 아니다 지금. 어, 오승 영배짜리 하나 알지 않았고. 전 시즌에 이천육백 이상이었어. 어, 내가 기억이 나. 음, 이 친구한테 여러 번 지기도 했다. 어, 농담 아니라 진짜 진지 빨고. 여러분들 이번 시즌도 이천사백오십구 점짜리 아이디가 있네. 이번 시즌도 여러분들, 어? 지금 현 시즌에 이천사백오십구 점짜리 아이디가 있다? 지난 시즌 같은 경우 이천육백 찍었다 이 말이야. 어, 맞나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 거짓말 안 합니다. 거짓말 안 해요. 음. 괜히 십칠 승 일 패 찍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농담 아니라 진짜로. 음. 여러분들 리플 한번 보겠습니다. 와, 이거는 뭐, 와, 여러분들 근데 좀 운 좋게 이긴 것 같다. 이천육백 이상 저그와 지금 미션이 걸린 상태에서 이만 원 미션, 거기다가 또 육서치 미션까지 걸린 상태에서 붙게 됐네요. 음, 그죠? 어. 십칠 승 일 패 이천육백 이상 저그와 매치업 단단히 지려버립니다. 음, 요거 선게이트 보고 바로 지금 여기 짓고, 음, 주도권 잡으면서 게임하려고 좀 하는 거죠 사실. 어. probe 잡혔잖아요, 그죠? 아, 심리전 제대로 당했다. 이봐라. 와, 씨, 발업, 발업 압박 주고, 어? 발업 압박 주고, 포지 짓게 만들고, 포토캐논 밖에 만들고, 쓰레처리 간 거야, 짠 거야. 여러분들. 어? 골 때리는 거야. 여러분들, 이게 고, 여러분들, 이게 초고수, 어? 이게 이천육백 대 저그의 심리전입니다. 맞나요, 여러분들? 어. 이게 이천육백 대 저그 여러분들 심리전이에요. 골 때리는 거야. 어? 골 때린다. 어. 그러면서 발업에 가스 자원 안 빼고 바로 히든 가버리잖아. 어. 게이트 포지 더블이니까. 맞죠, 여러분들? 어. 골 때려버린다, 진짜로. 야, 이거 피해가지고 정찰 이거 간 거 이거 지금 지리긴 했네. 맞죠, 여러분들 이거? 어. 이것도 그렇고. 맞죠, 여러분들? 저거 시야 피해서 나 지금 정찰 간 거잖아. 어. 지리긴 했다. 음.
그리고 나서 이 사질럿이 졸라 컸던 것 같아, 제 생각에는. 그죠? 어. 그리고 공일업 좀 빨리 찍었잖아. 그죠? 빨리 찍고. 요 사질럿, 요, 여기서 시간 끌면서 사질럿 이게 관계 좀 컸어요, 사실은. 그죠? 어. 좀 컸어. 요 드론 한 마리 잡은 것도 컸어요, 사실은. 드론 빼게 한 것도 컸고. 그죠? 어. 이거 컸다, 진짜로. 응. 이거 상당히 컸어. 드론 일 좀 못하게 만들고 드론 한 마리 잡고, 그죠? 어. 그러면서 요 포지를 갖다 지킬 수 있는 시간을 조금 번 거잖아, 공일업. 이거 공일업 날라갔다? 게임 졌어요. 죽었다 깨어나도 못 이겨요. 음. 죽었다 깨어나도 못 이겨. 아, 이건 엄청난데? 진짜로? 요 포지 공일업만 깨겠다는 지금 마인드로 게임하고 있는 거예요, 상대적 저그는. 음. 왜냐면 요 포토 캐논 하나만 깨면 되거든. 그죠? 어. 그잖아요? 몸빵 되면서 포토 캐논 요거 하나만 깨는 거야. 요거까지 깰 수 있네. 이러면 롯빵 나는 거예요. 그죠? 어. 어, 박살난다 이거는 진짜로. 여러분들. 이 포지 공일업 되느냐 안 되느냐 이 싸움이었거든, 솔직히 말하면. 그죠? 여러분들? 그잖아. 포토 캐논 또 날렸네. 요거 포지업이 되느냐 되기 전에 깨지냐 요 싸움이었어, 사실은. 진짜로. 음. 간발의 차이로 공일업 됐잖아요. 그죠? 어. 간발의 차이로 공일업 됐어요. 음. 진짜 간발의 차이였다. 지금 요 타이밍이었는데 storm up 됐나? 간당간당했네. 이거 진짜 간당간당한 타이밍이네요, 여러분들. 지금 보니까. 어? 지금 피가 조금 빠져있는 히드라가 조금 있어가지고 승부수 안 던진 것 같은데 요런 애들 때문에 어, 한 세 마리 정도가 껴있어가지고 글쎄 요거 들어가지고 작정하고 만약에 매겼으면은 물론 들어온다 그랬으면 여기 게이트 지으려고 했거든. 물론 들어, 만약 들어오면 게이트 지으려고 했어, 물론. 그래서 조금 버티긴 버텼으면서 스톰이 찢어지긴 찢어졌을 텐데 음 그죠? 어. 진짜 어 간발의 차이죠. 지금 보면 진짜 농담 아니라 이거는. 음. 요 사이즈에서 lair 올라가고 챔버 올라가고 hatchery 세 개, 네 개 상태. 그죠? lair 올라가고 사이즈리 lair. 음. 골 때려버리네. 사이즈 한 방, 두 방. 아, 포토 캐논 취소 컸다. 맞죠? 여러분들? 캐논 취소 컸어. 한 방 더. 그리고 악한 재활용. 야, 이거 컸는데? 진짜로? 이거는? 음.
이거 아버, 이거 overlord 한 마리 딴 것도 컸어요. 이거 생각보다. 맞죠? 여러분들? 어, 이거 생각보다 컸다. 이것도 공일업이 되어 있는 것도 크고 사실. 그죠? 그리고 바로 압박. 근데 중요한 것은 럴컵이 돼가고 있다는 거. 야, overlord 속업도 찍고 있네. 이거 lurker, lurker drop도 생각하고 있었네. 어떻게 보면. 그죠? 응. 야, 이거 졸라 빡셌는데 여러분들 상황 자체가. 농담 아니라. 어? 아, 이거 lurker, lurker 나오기 직전에 그죠 여러분들? 쑤시는 거? 무빙 어택? 아, 이거 진짜 지렸네 여러분들. 아, 여기서 컨트롤하면서 쌩까기, 본진으로 쌩까기. 그러면서 아칸으로 이거 일 점 사 드론. 와, 이거 컸다. 시청자분들 컸다 이거. 컸어. 그리고 드론으로 여, 얘네들은 여기 싸우게 해놓고 여기다 매긴 거 컸어요 이거. 맞죠? 여러분들? 어. 얘네들은 여기 싸우게 해놓고 그 사이에 난 여기, 여기 컨트롤 했잖아. 그리고 로봇 올려놨고 방업 찍고 dragoon templar로 지금 전환해놨잖아. high templar 네 마리 장전해놨잖아. 그죠? 졸라 컸죠? Lurker drop 준비했네 여러분들. 어? Lurker drop. 지금 나비 효과처럼, 어? 나비 효과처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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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 조그만한 그 작은 공이 안 굴러갔으면은, 안 굴러갔으면은, 그죠? 여기가 뚫려서 그냥 초반에 그냥 섀도우 됐, 됐거나 안 뚫렸어도 여기가 잡혔거나 여기를 못 잡혔어도 여기가 잡히는 상황이었거든 솔직히. 맞죠 여러분들? 그런 상황 속에서 포토캐논 막을 수 있는 여유도 없었기 때문에 없었기 때문에 lurker drop이 떨어졌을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된다? 여기가 잡혀있는 상태에서 lurker drop 맞은 순간 양방 꽂히는 순간 게임 끝났겠죠. 그냥 섀도우 됐겠죠. 그죠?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운이 좀 많이 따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는 맞죠 여러분들? 솔직히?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말이야. 어. 이건 운이 좀 많이 따랐다 여러분들. 음. 사실 사이즈 자체는 제가 진 거예요 여러분들. 어. 이거는 사실은 초반 사이즈 자체는 제가 진 겁니다. 솔직히 이길 수 없는 게임이에요. 냉정하게 말씀드렸을 때 이거는 상대가 심리를 너무 잘, 잘 활용했고 너무 잘 쬐고 너무 불리했는데 어 이거는 솔까말 이건 솔직히 이길 수 없는 게임이었어. 어. 단단히 지렸다 진짜. 농담 아니라 미쳤다 이건 여러분들 진짜로. 어. 레전더리 바운더리 게임이 나오게 됩니다. 이천육백 대 저그를 상대로 말이죠.